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뭐 진짜 여름이 된 것 같아요. 뭐 날씨가 뭐 쌩쌩 달려도 뭐 이렇게 추운 기운이 조금도 없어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는데 그 아파트 담벼락에 붙은 그 장미 덩굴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요 꽃잎들이 엊그저께 뭐 그냥 요 눈만 있다가 하루 만에 2개, 4개, 지금 뭐 7개 막 핀 놈도 있어요. 이제 뭐 세 놈, 세 잎 핀 것도 있고. 아, 요것들이 언제 피냐 이 말이에요, 좌우간. 에? 내가 한번 내일 아침에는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자전거 타고 하다 보니까 그 조팝나무가 쫙 하얀 게 있었는데 뭐 어쨌든 그 천천히 갈 상황에서 자전거를 세워서 내려가지고 그 조팝나무 잎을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너무 이쁩니다. 그 푸르름이라는 게 우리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너무 푸르름. 여러분도 지나가다가 그 장미 덩굴이나 새싹들 지금 이파리 올라올 때 그냥 무심코 쌩쌩 달리지 말고 한번 자세히 보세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에? 그리고 그 자전거 타다 보면 거기에 그 야생 로벨리아라는 이런 꽃이 있어요. 야생 로벨리아. 요 꽃이 그냥 한 600m 정도 좌우로 쫙 있어. 너무 이쁩니다. 에이? 거기 보니까 뭐 그 로벨리아 꽃말이 악의, 원망, 불신, 정교 뭐 이런 게 있대요. 근데 그 악의가 뭔가 하고 보면 거기에 때로는 옳지 않아도 화내기보다는 좀 이해해줘라 라고 하는 이런 좋은 뜻으로 이 악의를 쓰여지고 있대요. 그리고 또 그 길 옆에 화단에 보면 펜지, 퓨리물러 이런 꽃들을 또 심어놓은 게 있고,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그냥 쌩쌩 지나다니지 말고 그 가만히 한번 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내가 로벨리아 쫙 있는데 거기 자전거 옆으로 눕혀놓고서 가만히 앉아서 거기서 무슨 노래 들었냐면 그 닐리리맘보하고 그 배신자, 사랑의 배신자 이 노래를 딱 듣는데 아, 너무 행복한 겁니다. 그 닐리리야 보면 지난번에도 했어요. 그 뭐야 님 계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남학신 우산 보내지 보내두리지 짜랄랄랄라 이런 노래를 쫙 들으니까 너무 아니 행복이 그냥 찌그러져 죽어요. 그냥 행복에 찌그러져. 아니?
여러분도 지금 요 시기를 지나면 그걸 못합니다. 이게 또 이파리가 뻣뻣해지면 또 이게 꼴보기 싫어져요. 그러니까 요번 주 중에 시간 내서 한번 쫙 한번 새싹들의 이런 아름다운 모습에 눈을 한번 뭐랄까 그걸 거기에 뭐 집중시킨다는 거, 어쨌든 눈을 한번 눈길을 주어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굉장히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4월 6일, 요번 주 일요일이 4월 11일이에요. 그게 무슨 날이냐면 세계 파킨슨의 날입니다. 그래서 파킨슨병에 관한 이런 전조 증상들 미리 좀 알고 미리미리 예방하자. 오늘 그 이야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킨슨병 한번 발병하면 스스로 걷기 힘들고 우울증, 또 불안하고 또 인지장애가 찾아와서 일상이 굉장히 힘든 이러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파킨슨병 징후와 치료 방법, 어떤 예방법은 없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7세 되신 어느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식사 준비하는데 팔에 힘이 자꾸만 빠지고 칼질이 잘 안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음식 냄새를 잘 식별하지 못하더라. 피곤이 누적해서 나이가 먹어서 그러려니 했어요. 그리고 발뒤꿈치를 끄는데 남이 얘기합니다. 야, 너 왜 발뒤꿈치를 끄냐? 아닌데 라고 하다 보니까 점점 발뒤꿈치 끄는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가보니까 파킨슨병 진단을 받았던 사연입니다. 우리 사람의 뇌는, 뇌의 신경세포는 몸을 조화롭게 유지하기 위해서 많은 종류의 신경전달물질을 분비하고 있어요. 특히 뇌 기저부에 있는 흑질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는데 운동과 정신활동, 또 음식물 섭취와 위장관 운동 조절 등 아주 곳곳에 관여하고 있어요. 파킨슨병은 특히 운동을 관장하는 부위에서 도파민을 생성하는데 신경세포가 50% 이상 줄어들 때 증상이 나타나요. 여기 신경세포도 모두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고 이 단백질 합성은 간에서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양오행상으로 일단 스트레스 과다 누적이든 노폐물이 과다 누적돼서 어떻든 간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하나 딱 접어두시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이 예외는 아닙니다. 2019년도 기준에 보면 약 11만 명 이상이 이 파킨슨병을 진단받기 위해서 병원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노령 인구가 증가하면서 파킨슨병 환자도 점점 증가되고 있다. 이거 무섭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파킨슨병의 원인을 알지 못한다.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나도 모르겠다. 너도 모르겠다. 답답한 겁니다. 파킨슨병의 주요 전조 증상을 알면 평상시에 신경을 쓰고 알아뒀다가 이런 병이 진행이 되면 빨리 고쳐요. 손이 떨린다. 글씨를 쓰거나 이렇게 글씨를 쓰거나 숟갈을 잡고 수저를 잡고 뭘 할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앉아서 테레비 볼 때 이게 흔들리는 거예요. 안정시에 흔들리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행동이 느리고 둔해진다. 단추 잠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리고 걸을 때 초창기에는 한쪽만 다리를 끌어요. 근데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양쪽 다 끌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팔다리 움직임이 줄고 다리가 자꾸만 꼬여요. 이게 다리가 완전히 꼬이는 것은 파킨슨병 증후군이야. 그리고 얼굴 표정이 없고 말 소리가 작아져요. 이런 증상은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약 10년 정도 진행된다는 거예요. 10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아, 이거 가끔가다 이게 병이 도져서 문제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파킨슨병이 진행될 때는 잠꼬대를 아주 심하게 해요. 그게 대표적인 증상이에요. 그리고 뇌에서 인식, 구별하는 능력이 저하돼서 후각신경이 기능이 떨어져요. 그래서 냄새를 맡지 못하는 게 또 특징이에요. 그리고 자율신경계 이상으로 해서 변비가 또 생기는 게 특징이에요. 결국 자율신경계는 콩팥이 관여하고 있어요. 그러면 동양의학적으로 파킨슨병은 신장과 간 기능 저하에서 비롯되는 이런 질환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어깨 아파서 온 사람, 이 허리가 아파서 왔는데 나중에 보면 파킨슨 진단받는 사람, 잠을 못 잡니다. 우울 불안합니다. 얼굴이 무표정하고 이래가지고 와보니까 역시 파킨슨병을 진단받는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파킨슨병 진단 후에는 보충 약물로 치료합니다. 장기간 복용 시에는 효과도 별로 없고 이상 운동 증상도 나타나고 오히려 더 역효과입니다. 그래서 운동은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스트레칭 체조를 골고루 하는 게 좋다. 평상시 하라는 거예요. 병이 온 다음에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서 영양관리가 철저해라. 잘 먹으라 이야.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생식이 좋다는 얘기가 또 하나 첨부됩니다. 그리고 뇌에 좋은 비타민C, 비타민 E, 그 다음에 사과, 딸기, 귤, 키위, 음양오행생이 전부 신맛이 가득한 근육을 튼튼하게 하고 간에서 노폐물을 분해 배출시키는 이러한 음식들이에요. 동양의학적으로 간에 관련돼 있어요. 그 다음에 양배추, 브로콜리, 녹색 채소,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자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견과류, 닭가슴살, 쇠고기, 뭐 양질 단백질. 여기서 닭가슴살이나 소고기는 양질의 단백질이 아닙니다. 서양의학적으로 봤는데 이건 아니. 양질의 단백질은 바다에서 나오는 해조류, 그 다음에 소라, 꼬막, 조개류, 그 다음에 미역국, 바다 생선, 이게 양질의 단백질이에요. 그 다음에 장어, 미꾸라지 이런 것들이 양질의 단백질이지 여기 뭐 닭가슴살, 소고기 이런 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문제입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합니다. 파킨슨 병은 뇌에서 시작되는, 뇌와 관련돼서 이 뇌는 신장이 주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콩팥 기능이 좋아야 뇌 기능이 좋아지고 파킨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뇌세포가, 신경세포가 50% 이상 기능을 하지 못할 때 세포에 산소와 영양 공급을 하는 것은 적혈구가요. 혈액 생산은 누가 해? 콩팥이 해. 이 골수에서. 그러니까 콩팥이 튼튼해야 되고, 그래서 골수에서 건강한 피를 생산하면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할 때 건강한 신경세포가 활동을 해서 이 파킨슨병이 발생하지 않는다 이게야. 그래서 건강한 먹이를 먹어야 돼. 원료가. 그게 생식이야. 생식이요, 생채식이요, 자연식이에요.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아까도 했지만 해조류나 조개류, 장어, 두부, 미꾸라지 같은 거예요. 단백질 합성 이런 걸 먹어도 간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로 합성하는 디노보 합성이나 셀비지 합성은 누가 하냐? 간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간기능이 튼튼해야 돼. 스트레스 좀 적게 받으라 이 말이에요. 성질 더러워서 오는 게 파킨슨병이에요.
그래서 근육이 활성도를 높게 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간 기능을 보강하는 음식이 좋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양질의 단백질을 먹고 그것을 우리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합성해서 곳곳이 세포에 먹이를 줄 수 있도록 혈액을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이런 조건을 충족시켜줘야 도파민이 활성화되고 이 간에서 이런 것들을 골고루 공급해 주는 이런 체계가 갖추어져야 이런 그 신경세포가 자기 할 일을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런 병은 예방이 최선인 질환 중에 또 하나예요. 왜? 10년 동안 진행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그래요. 벌써 어느 정도 증상이 나타나면 벌써 꽤 많이 진행된 거예요. 그래서 뇌 기능을 손상시키지 말자 이게야. 뇌 기능을 손상시키는 음식이 뭐냐? 그게 단맛의 음식이야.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인조 설탕 들어간 이런 음식들이 단맛의 음식들. 그런 걸 좀 줄이는 것도 일신우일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어제. 그리고 이 도파민이 이거 파킨슨병 진행 단계가 있어. 1단계는 몸의 한쪽에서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 그 다음에 2단계는 양쪽에서 나타나. 다리 끌고 하는 게. 그 다음에 3단계 균형 장애가 생겨. 일상생활에 장애가 생겨. 그래서 자세 유지가 어려워요. 여기서 균형 장애, 제대로 걷지 못하는 거. 중심 이동은 엄지발가락 간에서 관여해요. 좌우의 균형 안정은 새끼손가락 콩팥에서 관여해요. 그러면 서양의학적으로 얘기한 거나 동양의학적으로 얘기한 거나 신장 콩팥과 간 기능이 튼튼해야 파킨슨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 그래서 신장 기능을 좋게 하려면 짜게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 간 기능을 좋게 하려면 신맛의 음식을 먹어야 돼. 그런데 단맛을 먹으면 공교롭게도 신장 기능도 망가지고 간 기능도 동시에 망가뜨리는 게 단맛의 음식이에요. 목국토를 못해요. 토국수를 강하기 때문에 두 개 장기가 동시에 망가지는 게 단맛이에요. 그래서 단맛을 줄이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또 4단계 일어나지 못해. 이렇게 1, 2, 3, 4단계가 있어요. 이거는. 아시겠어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균형 잡힌 식사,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을 해라. 일신울신해라. 그 다음에 엉뚱한 식사하지 말라.
체질과 건강 정도를 무시한 가공식품 이런 것들을 마구잡이로 먹지 말라 이게야. 그래서 이 엉뚱한 식사를 하지 않는 것도 일신우일신이요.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도 일신우일신이야. 아시겠어요? 중요한 것은 치료보다 음식을 통한 예방이 먼저다 라고 얘기했던 데이비드 루벤 박사의 귀를 기울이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일신우일신 음식으로 파킨슨병을 예방하고 치유하자라고 목청을 또 오늘 돋궜습니다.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